안녕하십니까. 셀 공부 금주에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성숙한 사람과 미성숙한 사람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무엇으로 그 차이를 구분할 수가 있을까요? 물론 나이가 많고 신장이 다 자란 사람은 성숙한 사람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것은 육체적인 그러한 신체적인 요소나 나이의 문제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생각과 의식이 성숙하에 있는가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람이 되면은 자기도 행복해질 수 있고 다른 사람도 유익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태국에서는 태국 사람들이 어른스럽다는 말을 참 좋아한답니다. 자신이 좀 더 어른스러워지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인정받기를 원해서 그렇게 어른스러워지는 것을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기뻐하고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 모두가 보다 더 성숙한 자리에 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은 이제 본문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1번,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할 뿐 아니라 주변의 이웃 사람들도 유익하게 하고 마지막 종국에는 자기도 성숙해져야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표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을 우리가 또 한번 상고해 봅시다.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는 말씀이죠. 이게 그리스도인의 성숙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의 전 목표를 여기 성숙에 둬야 할 것입니다. 이제 또 이 성숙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뿐만 아니라 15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에까지, 곧 머리 되신 예수님께 자라난 것이 성숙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clears throat> 3번 미성숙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문제들은 무엇일까요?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곧 미성숙해진 상태에서 나타내는 문제점은 첫 번째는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지는 겁니다. 어린이들은 유괴를 잘 당하고 속임수에 잘 넘어가죠. 아직 미성숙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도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사람들의 속임수와 또한 간사한 유혹에 빠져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많은 이단들에게 넘어가게 되겠죠. 이단들이 미혹하는 그 대상들은 다 이렇게 교회는 다니지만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중직자들도 있을 수 있죠. 장로, 권사, 집사, 심지어 목사도 이단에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그 직분에 관계없이 미성숙에 있는 겁니다. 또 그 직분은 어쩌면은 가짜일 수가 있죠. 참된 직분자라면 그걸 분별을 못하고 넘어가겠습니까? 속임에 넘어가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미성숙해지면은 두 번째는 이제 모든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많은 풍조가 있습니다. 많은 교훈, 거짓된 교훈들이 있습니다. 세속화되어지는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문화와 또 유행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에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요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믿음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도 잃어버린 채 심히 요동하여 중심을 잃어버리는 이런 모든 일들은 미성숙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성숙해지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성숙해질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본문 16절의 말씀에서 그러한 것을 또 우리에게 잘 제시해 주셨습니다. 성숙해지는 방법은 16절 말씀 보니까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성숙하려면 머리 되시는 그에게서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돼요. 머리 되시는 그분은 바로 예수님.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을 보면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고 기록됐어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오늘 우리 그리스도의 머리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 머리의 통제, 머리의 명령을 잘 받아야 온몸이 건장하게 잘 성장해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 그 말씀과 그 영향력을 충분히 받을 때, 도움받을 때 우리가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성숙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함까지 이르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또 머리 되시는 그에까지 자라는 것을 말했으니까 그러기 위해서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도움을 우리가 받을 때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성숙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사상을 갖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다 따를 때에 우리는 잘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잘 성숙하려면 16절의 말씀처럼 서로 동료 간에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동료 그리스도인을 통하여서 성숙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이제 그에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각 마디를 통해서 돕는, 서로 돕는 걸 말해요. 연결되고 결합되고 각 지체의 분량된 역사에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 몸 자체가 스스로 성장하게 한다는 말씀이죠. 어떻게 해요? 머리의 명령을 따라서 각 지체가 서로 연결되고 또 서로 또한 도와주고 서로 이렇게 소통이 될 때 서로 서로 도움을 주는 거죠. 스스로 세운다. 스스로 상부상조 서로 돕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동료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성숙할 수 있다는 거죠. 아이들이 친구를 통해서 잘 성장하는 것처럼 또 우리도 그 동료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함께 부비끼면서 그렇게 자라는, 그래서 우리의 인격도 다듬어지고 성격도 다듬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성숙하면 참으로 많은 문제를 우리가 스스로 안고 남에게 끼칠 수가 있고 상처를 받고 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미성숙함으로 또한 시기, 다툼, 분쟁, 그래서 당을 짓고 교회를 불량케 하고 자신도 교회도 유익되지 못하는 그런 일에 나갈 수밖에 없는데, 고린도 교인들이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교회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죠. 그들은 많은 지식과 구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많은 은사를 받았지만 그걸 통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고 부흥시킨 게 아니라 서로 시기함으로, 서로 다툼으로, 분쟁함으로, 편가름으로 교회를 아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성숙을 향해 오늘도 우리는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미성숙하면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사료했으니 미성숙으로 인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성숙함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버지 뜻을 이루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또 부흥시키고 세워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가 계속 지속되지만 그러나 이제 중앙대책본부에서 교회의 대면 예배를 지난주부터 이번 주부터죠 허용했습니다. 8월 달에 우리 성도님들 주일을 맞이하여서 1부 9시, 2부 11시 예배에 여러분들이 다 나와서 성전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방역 지침에 따라서 각 예배실마다 분산해서 또 안침으로 안전을 꾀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아울러서 코로나가 진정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셀들이 모임을 쉬었던 모임들, 우리 셀장님들 분발하시고 또 셀원들을 잘 동의해서 개인적인 모임이 4명 이하는 가능하니까요. 셀 모임 뭐 4명 넘는 셀도 지금 거의가 4명 정도 되지 않습니까? 우리 셀장님들 꼭 예배를 드려주시고 우리 셀원들 협조하셔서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 믿음 지키고 본연의 믿음의 삶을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확진도 계속 증가되고 있으니 조심하셔서 모두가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